르노 그랑콜레오스 하이브리드를 선수금 50%로 구매한다면 한 달 유지비는 얼마나 될까요? 르노 그랑콜레오스 이테크 하이브리드 아이코닉 trim의 베스트 옵션인 Cloud Pearl 외장 컬러, 보스 서라운드 시스템 및 active noise cancellation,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및 차음 windshield glass를 추가한 그랑콜레오스의 차량 가격은 4,428만원입니다. 여기 취등록세 7%와 공채를 제외하고 선수금 50%인 2,214만원을 제외하면 총 구매 가격은 대략 2,524만원인데요. 차량 가격 2,524만원에 금리 4.5%를 적용해 36개월, 48개월, 60개월 선수금 50%를 적용하면 월 할부금은 각각 75만원, 58만원, 47만원입니다. 여기 자동차세 매월 23,000원, 본인 한정 만 30세 이상 월 보험료 48,000원, 월 1,500km 가솔린 기준 리터당 1,800원으로 계산했을 때 한 달 유류비 17만 2,000원, 기타 유지비용 월 5만원을 더한 한 달 총 유지비를 계산해보면 104만원, 87만원, 76만원이 매월 자동차 유지비로 지출됩니다.